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역대상 이십팔 장 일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 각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온 집에 택하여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나니 곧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가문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 부친의 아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내게 이르시기를 너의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러 뜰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너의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깊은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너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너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런즉 이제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하니라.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다락의 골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일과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데 쓰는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하고 또 모든 섬기는 데 쓰는 금기구를 만들 금의 무게와 모든 섬기는 데 쓰는 은기구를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금 등잔대들과 그 등잔 곧 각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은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각기 그 기구에 알맞게 하고 또 진설병의 각상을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하고 은상을 만들 은도 그렇게 하고 갈고리와 대접과 종지를 만들 순금과 금잔 곧 각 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또 은잔 곧 각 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향단에 쓸 순금과 또 수레 곧 금 그룹들의 설계 도대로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해주니 이 그룹들은 날개를 펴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덮는 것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너가 여호와의 성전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너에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 또 모든 공사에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요 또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너의 명령 아래에 있으리라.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이 이 땅에 거하실 성전 건축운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 다윗이 레위 지파가 성전에서 섬겨야 될 그 조직을 정비시켜 자기의 뒤를 이을 솔로몬의 통치의 질서를 더욱 견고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해줍니다. 또 군대 조직도. 그러면서 동시에 오늘 본문에 보니 자신은 성전 건축을 하고 싶었지만 여호와 하나님 허락하지 않아서 결국에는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하게 될 것임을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비록 성전 건축을 지도하지 못하지만 거기에 필요한 모든 준비물을 준비하였음을 알려줍니다. 그러니 솔로몬이 담대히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니까 성전 건축에 임하라는 그러한 명령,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성전 건축과 관련하여 다윗이 말씀한 이 내용들을 통해 묵상해보고 제가 받은 교훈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거하실 집으로서의 성전 건축은 오늘 보니 다윗이 준비하고 그 아들 솔로몬이 건축하고, 그러나 모든 설계는 하나님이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다윗이 받아서 솔로몬에게 또 백성들에게 알려준 것임을 오늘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런 걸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라 하는 것들은 결국 하나님이 책임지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것을 따르는 순종함을 가지면 되겠구나. 성전 건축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일이 되면 그 준비와 또 그 모든 설계와 이 모든 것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복을 주사 그 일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순종이다. 순종할 때 내가 아닌 하나님이 이 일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하라고 하지 않은 것을 하면 우리가 책임지고 모든 것들을 해야 하지만, 하나님이 명하시거나 하나님이 우리가 행하기를 원한 걸 받아주셔서 허락하시면 그때부터는 그 일은 그냥 우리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에 함께 해주시는 일이기 때문에 거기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로 받아서 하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부터 그 일은 철저히 하나님 중심으로 순종함으로 감당해 가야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이 하려고 하는 성전 건축은 이제는 다윗 개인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사 비록 다윗이 건축하지 하게는 안 했지만 그 아들 솔로몬 때에 건축을 허락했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성전 건축도 주도하시고 그것을 이루게 하시고 거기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구비시켜 줄 수 있는 복을 또 다윗에게 주셨고 이제 그 설계도까지 주셔서 그대로 행하라 하십니다. 그러면 가장 하나님이 거하실 합당한 성전이 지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거하시고 할 최선은 우리가 세상적 기준에서 가장 아름답게, 아름답고 멋지게 지을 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사람이 거할 건물로서는 그럴 수 있지만 하나님이 만족하시고 하나님이 거하실 것은 최선은 하나님이 거하실 곳이라면 하나님이 가장 잘 아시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할 건물은 하나님이 잘 아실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그것들은 결국 하나님이 가장 잘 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기를 원하는 것, 그것 역시 우리 나름대로 잘하면 되는 게 아니라 분명히 성전 건축의 설계도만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기를 원하는 것이 있다면 분명히 그 일을 어떻게 이루어가야 하는지, 어떤 일이 그런 일인지 가장 잘 아시고 알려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 하시는 것 꼭 기억하시고, 우리도 다윗처럼 성령의 감동을 받아 그 설교의 도, 도면을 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인생을 통하여 받으시기를 원하는 우리 인생의 멋진 설계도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다. 그러니 늘 구해서 우리도 그 설계도 받아서 우리 인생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는 멋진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그런 인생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